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 선사 현대 아파트 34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3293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5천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6억 4,500만원, 대지권 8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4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12억 5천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2,500만원에 1차 입찰은 2026년 1월 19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강동구 암사동 선사 현대아파트 경매물건은 8호선 암사역 초역세권으로 신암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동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동구 암사동 선사현대는 109동 6층으로 대지권 7.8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12월 기준으로 12억 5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6년 1월 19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10%인 1억 2,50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사 현대아파트 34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6억 4,500만원, 하위평가는 14억 4,500만원, 상위평가는 17억 9,500만원입니다. 전세가는 6억 6,500만원에서 7억 4,100만원까지 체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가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의 일개사가 공동시공하여 2000년 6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6개 동에 2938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8층 중 6층 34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3월 16일에 설정된 해방 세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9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5억 1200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및 점유현황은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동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시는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동구 암사동 선사 현대아파트 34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9월에 2층과 4층이 14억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강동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선사 현대아파트 34평형 매물호가는 114동 남동향 저층이 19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강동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평균 매각가율은 104%, 매각률 64%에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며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동구 암사동 선사 현대아파트 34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